골프존 파크엔즈 대회 모드에서 특정 홀에서 연속으로 홀인원을 할 확률을 정확히 계산하는 것은 매우 어렵습니다. 그 이유는 다음과 같습니다. 일. 홀인원 확률의 복잡성. 스크린 골프 골프존 공식 데이터의 부재. 골프존에서 제공하는 공식적인 통계는 전체 코스 평균 홀인원 확률 달러 P 밑줄 에이브이지 달러 정도입니다. 검색 결과에 따르면 약 영 점 이삼이 퍼센트로 천 번의 라운드당 약 이 점 삼이 회 정도의 홀인원 발생률입니다. 개별 홀 핀 위치의 영향. 청우지씨 십오 번 홀과 서산수 골프엘리조트 십삼 번 홀은 각각 다른 거리, 지형, 그린 스피드를 가지고 있습니다. 핀 위치 어려움 설정은 핀 위치가 가장자리나 경사면 등 어려운 곳에 설정된다는 것을 의미하며 이는 확률을 크게 감소시킵니다. 개인 기량의 영향. 확률은 플레이어의 실력 달러 P 밑줄 플레이어 달러 평균 타수, 볼 스피드, 정확도에 따라 크게 달라지며 이는 통계에 반영되지 않습니다. 이. 단순 가정 하의 근사 확률 계산만 약 매우 단순하게 가정하여 계산한다면 다음과 같습니다. 가정 일. 두 홀의 홀인원 확률은 개인 기량을 제외하고 일반적인 난이도를 반영하여 달러 P 밑줄 에이치 일 달러 청우 십오 번 홀 및 달러 P 밑줄 에이치 이 달러 서산수 십삼 번 홀라고 가정합니다. 가정 이. 핀 위치 어려움 설정으로 인해 평균 확률 달러 공 닷 이삼 이육보다 훨씬 낮다고 가정하여 두 홀 모두 홀인원 확률이 달러 공 닷 일 백분율 달러라고 매우 보수적으로 가정해봅니다. 즉 달러 P 밑줄 에이치 일 더는은 P 밑줄 H 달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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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P 텍스트 연속 홀인원 영 점 영영일 타임스 영 대 영 점 영영영영일 달러 이 가정하에서 확률은 달러 공 닷 공공공일 백분율 달러 또는 백만 분의 일이 됩니다. 삼은 현실적 결론. 현실적으로 스크린 골프에서 아마추어가 핀 위치 어려운 상태에서 연속으로 특정 홀에 홀인원을 할 확률은 위에서 계산한 백만 분의 일보다 훨씬 더 낮을 수 있으며 이러한 연속 홀인원은 계산된 확률보다는 엄청난 운과 최고 수준의 샷 정확도가 결합되어야 가능한 기적적인 상황입니다.
포웨이 홀입니다. 양쪽 모두 페널티 구역이에요. 조심하세요. 핀 위치는 앞핀, 가장 어려운 위치입니다. 차례입니다.
Ready.
봤을 때 꼬임이 아주 좋아요. 이번 샷도 기대할게요.
와우! 오, 씨발, 뭐야, 이거? 아, 정말 감사합니다.